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와,
호흡을 제가 잘못 맞췄어요. 오늘은 그냥 가지요. 연극계 왕언니 박증자입니다. 우리 사회 갖가지 문제점을 짚어보는 시간이지요. 방송 최초로 문제를 풍자에 그치지 않고 격파로 해결하는 코너 문제요 문제.
대쪽.
대쪽 같은 남자 대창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소신 있는 남자 소남 대장 인사 올립니다.
예, 어떻게 주말은 잘 쉬셨습니까? 그 대창 선생님 같은 분들은 주말을 어떻게 쉽니까?
어, 뭐, 뭐 그냥 집에 있었는데, 아 근데 아, 저 같은 분들이, 아니 그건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뭐 엘리트에 부유한 사람 말하는 거죠. 왜 그러십니까?
야, 감춰도 배어 나오는 모양이구나. <laughs> 감출 수가 없어. 제가 사실 그 샤 이렇게 대문 대학교에 있는 그, 그 대학교 나오고, 뭐 법조계에 사실 뭐 좀 높은 자리, 제일 높았다고 봐야지. <laughs> 그거 하고 뭐 국공의원 뭐 하고 이 정도 한 거 말고 뭐가 있나? 아, 이 정도 이력이야. 주변엔 놀린 거 아닌가? <laughs> 이야, 서민 수준이, 서민, 우린 이걸 서민이라고 합니다.
글쎄요. 아, 서민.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뭐 대궁에서 세 번 떨어지면 서민이죠, 뭐.
음. 소,
예, 그렇죠. 떨어지면 서민. 음. 자, 그럼 서민 대창 선생님과 함께하는 문제요, 문제.
아이고. 언젠가 내 놓아, 진짜.
지 입으로 서민이라고 했으니까 서민이라고 대우를 해줘야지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단어는 세금을 비롯하여 갖가지 정부의 규제를 피하는 보고되지 않은 경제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무엇일까요?
지하경제.
지하경제 정답입니다.
음.
이 최근 오만 원권이 유통량도 적고 한국은행으로 환수되는 양도 적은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 지하경제로 흘러들어갔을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이런 검은 돈, 그 멀쩡한 돈을 왜 검은 돈으로 만드느냐. 이거야말로 격파로 해결해야 된다.
그렇지요.
시원하게 갑니다.
예?
월요일 맞이 첫 격파. 어, 대쪽!
자, 깨졌습니까?
아, 확인 한번 해봐. 깨졌나 모르겠는데 해봐.
말짱하잖아요.
어.
음, 하기는
확인, 확인은 뭐.
요런 문제 전문가시잖아요. 그 한때 그 차에다가 그 얼마더라?
그, 왜 그 얘기라고 그래요?
그
그건 나 지금 그 언제적 얘기고, 난 당시에,
야, 그때 그 오만 원권도 나오기 전인데 그 정도면은 이야, 이거 지금 다시 하면은 다섯 배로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뭘 해? 하긴 다섯 배를 뭘 해, 뭘.
응?
청취율이나 다섯 배 올려. 니들 안 잘리려면. 다음 문제 넘어가요.
너도 해야 돼.
그래.
자, 진짜 멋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한차 가득 시를 어 그런 생각을.
야, 그, 그 넘어가자니까 정말 그, 그래요.
이제 넘어갑니다.
진짜 내가 안 하잖아 지금.
인턴!
예, 어, 진짜
이게 아주 버릇이 돼가지고 습관이 돼서 인턴 누르면은 그래요.
넘어가 넘어가 빨리 넘어가.
다음 문제 갑니다. 이 최근 구미에서 불산 유출 사고가 있었는데요. 사고도 사고지만 정부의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식수까지 위협받고 있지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늑장 대응.
정확한 정답입니다.
어, 참나원.
늑장 대응.
에.
이 사고 당시 빠른 대처를 했으면은 피해가 줄었을 텐데 이 늑장 대응에다 그리고 이 사건을 축소하기 위해 쉬쉬하다 일이 커졌지요.
예, 이것도 이 대쪽이 격파를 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그야말로 참 무능하고 부패한 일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하이!
대쪽
자, 이번엔 어떻습니까?
깨졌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확신 금도 안 갔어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이런 무능하고 부패한 늑장 대응과 같은 사건, 사건 축소 뭐 이런 등등에는 이 대쪽 이 격파가 즉효약인데,
이제는 그 주먹도 무능하고 부패한가 보지요.
저 이거 그럴 리가 없지요. 이 대쪽 이거 하나는 아직 살아있어요.
무능하고 부패한,
음. 이번 격파에서 실패한 거, 이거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죠. 사실 어찌 보면 이 코너 원래 격파하면 끝나버리는 거잖아. 그래도 이 대쪽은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오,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다음엔 그럼 그렇지요.
다음엔 잘할게요.
어이구. 마지막 문제 갑니다.
어,
자, 이 놀이는 초나라와 한나라의 전쟁을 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녹색과 붉은색의 말들을 가지고 하는 게임 무엇일까요?
부루마블.
부루... 어이구, 부루마블은 지구촌 여행하는 게임이잖아요.
어, 뭐 전쟁을 게임으로 만든 거라며.
참 진짜.
부루마블 친구들이랑 하다 보면 뭐 전쟁 난다?
어이구, 내가 너랑 이렇게 하다가 전쟁 나겠다. 틀렸어요.
아, 그거구나. 그 네모난 나무판에다가 금 긋고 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줄 긋고 하는 거.
그래, 그래 봐도.
바... 바둑은 흰돌 검은돌이잖아요.
아, 그래? 아, 나 그 색깔 안 보고 한 지 오래됐어. 잘 안 돼.
눈에 뵈는 게 없지요.
감각으로 그냥 집어서 해.
자, 이 문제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놀이는 초나라와 한나라의 전쟁을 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녹색과 붉은색의 말들을 가지고 하는 게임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께서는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에 영구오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자 두 분 뽑아서 한방 샴푸, 그리고 재밌는 문자를 보내주신 분 두 분 뽑아서 콜택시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사실 제가 이 퀴즈 우리 애청자분들께 돌려드려야 되니 이렇게 합니다만은 사실 이것 좀 해요, 내가.
음. 어이, 정말입니까?
그럼 뭐 증자시 정도야 뭐 차포 떼고도 이길 자신 있지.
예?
<laughs> 이야, 목을 떼게 하지 말랬지 내가.
차떼기 하면 이길 수 있다고요? 아이, 차떼기라.
어?
자, 청취자 여러분, 오십 원의 유료문자 샵에 영구오일 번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나저나 누가 전영미한테 장기 올 사람 없나?
오겠냐? 네 나이가 그 되냐? 아이고.
그렇지요. 노래 듣겠습니다. 오승근 듣다 보니 내 나이가 어때서?
어떠긴 야 어때 좀.
내 나이가 어때서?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